저 티비조선 최민식입니다. 그 조금 전에 오찬 일정이 있다고 말씀 주신 게 맞나요? 트럼프 대통령과.
네, 제가 아까 발표했을 때 정상회담 및 업무 오찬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
아, 예. 그 업무 오찬은 저희가 알고 있는 오찬이랑은 조금 다른 건가요?
네, 뭐 같은 개념이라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아마 이야기를 나누면서 좀 회담과 성격을 같이 하는 그런 개념이 아닐까 싶은데, 네, 업무 오찬이라는 좀 외교적인 의미로 저도 받아들였습니다. 네.
그럼 골프 회동이 관심인데 그건 아직 미정이라고 보면 되는 건가요?
네.
아니면 없는 건가요?
다른 여타 일정에 대해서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정상회담과 업무 오찬은 결정되어 있고요. 여타 일정들은 조금 더 결정이 되고 그리고 아마 출발 전에 어, 다른 일정들이 결정이 되면 어, 제가 알기로는 좀 안보실장께서 다른 좀 더 브리핑이 예정이 돼서 출발 전에 좀 자세한 일정은 하시지 않을까. 요거는 예측입니다. 확정은 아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뭐 투자 사절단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계획은 아직 없지만 계획이 확정이 되면 그 역시도 어, 긴밀한 소통 이후에 좀 발표하게 되면 하게 될 거다. 지금은 아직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제 먼저 저쪽, 네.
네, 요미우리 황홍재입니다. 안녕하세요. 그 다름이 아니고 보통 한 일 주 전쯤에 이렇게 발표를 하시는데 발표가 좀 빠르신 것 같습니다. 예정보다. 그래서 발표 시점이 오늘로 잡으신 그러한 배경이 있으시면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오늘이 또 빠르다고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어, 지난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또 한 이 주 이내에 <laughs> 만나자라고 말씀을 한번 하셨잖아요. 그래서 또 어떤 분은 또 늦었다고 <laughs> 생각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언론인 분들이 언제 일정을 밝히실 거냐는 질문이 사실 쇄도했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좀 그 질문하시는 분들에 따라서 빠르고 늦음은 좀 상대적인 시간 속도 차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여기 허지영 기자 손 들었습니다. 네.